할렐루야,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말씀, 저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은 아가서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건데요. <clears throat> 그 말씀 전하기 전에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내 아버지께로서부터 올 성령 그가 오시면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우리 모두는 성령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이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따라 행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자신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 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본문하기 전에 이 말씀을 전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먼저 여러분도 다 같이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 말씀을 먼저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에 전하려는 그 뜻은 우리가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살피신다고 하시는 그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그리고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인도하시는 귀한 말씀으로 이제 전하라는 그런 뜻인 줄로 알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제목이 감추인 만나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장 먼저 아가서를 할 거지만 계시록 2장 17절을 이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보면 이 감추인 만나가 누구에게 주어지나, 그리고 이 감추인 만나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나 한번 또 보겠습니다. 계시록 2장 17절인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앞에서 다 하면 너무 길기 때문에 앞에는 여러분들이 2장 1절부터 읽으시고요. 17절 말씀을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랬습니다. 귀 있는 자, 어떤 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열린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람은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지금 여러분에게, 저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윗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어떤 내용이냐면 대강 <clears throat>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하지 말고 우상 섬기지 않는 자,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한 자, 그들이 이제 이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자격이 있고 또 이겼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사람에게는. 그러면서 이기는 그에게는 어떤 것을 상으로 주시는데, 어떤 것을 상으로 주시느냐 하면 내가 하나님께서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감추었던 만나가 있는 거죠. 감추었던 만나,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만나를 주는데 그냥 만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신구약 성경 모두를 주고 전체를 주지만 그 가운데 감추인 만나가 있는데 그 감추인 만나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뒷부분은 다음에 또 제가 기회 있을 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감추인 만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감추인 만나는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시록 그 앞절까지는 다 열려 있었습니다. 여태까지. 그러나 열려 있지 않았던, 감춰져 있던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이제 아가서와 구약에서는 아가서고 그 다음에 신약에서는 계시록입니다. 근데 이와 같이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그 사람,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한 자들에게는 이 감췄던 만나도 주고 흰돌을 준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흰돌이라는 건 승리의 표시입니다. 그 승리의 표시라는 그 흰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해 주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그런 감췄던 그 만나 중에서 어떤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느냐면, 이제 아가서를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아가서를 1장부터 하지 않고 오늘은 2장 10절부터 14절까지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이유는 여기에 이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왜 2장 10절부터 전하는 걸까 하는 그 의문이 풀릴 줄로 믿습니다. 이 아가서는 이제 처음에 보면 그 아가서 서론에 보면 아무 설명이 없고 그냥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솔로몬이 누구이고 어느 나라 왕이고 그분의 업적이 어떻고 이런 거에 대한 일체의 설명이 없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아가서라는 이 아가를 누가 썼느냐면 솔로몬이 기록은 했겠지만 이제 성령께서 하신 겁니다. 성령이 주셔서 성령께서 기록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솔로몬에 대한 설명은 없고 이와 같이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이제 우리가 해석할 때 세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아가서를 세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는 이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렇게 역사적으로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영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면 이거를 인간의 로맨스를 기록한 것이 아니고 신화, 그냥 문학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예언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는 이제 지나간 일이 아니라 앞으로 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돼야만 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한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역사적으로, 그 다음에 영적으로, 이제 또 이제 예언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 아가서를 성도들이 읽을 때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잘 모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이제 감추었던 만나를 열어주신 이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풀어주셔서 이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소리를 듣게 해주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또 이대로 살 수 있는, 지킬 수 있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을 갖다가 비브리온이라고 그래요. 헬라어로. 그러는데 그 비브리온이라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책 중에 책, 이 최상의 책, 최고의 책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그 누구도 이런 책을 쓸 수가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이 쓰신 이제 이 성경만이 이제 최고의 책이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아가서라는 그 아가라는 말은 노래라는 뜻인데 이것은 또 이제 히브리어로 שיר השירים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Song of the Song 영어로는, 그리고 이제 우리말로는 최상의 노래, 인간이 이 세상에서 부르는 노래 중에 가장 최고의 노래, 격정이 높은 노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가 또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교육받았고 훈련받았고 성장했지만, 그러나 이 아가서를 통해서 또한 더 성숙해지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10절부터 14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거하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너의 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멘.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여러분들이 쉽게 해석하고 또 다른 분에게도 가르쳐 줄 수 있도록 한 절 한 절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여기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나의 사랑하는 자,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 죄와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보혈을 흘려주셔서 그 보혈로 우리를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다 씻겨주신 그 사랑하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자, 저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분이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같이 가자는 거예요. 이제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제 은둔하시고 계시는 분도 있고 멀리 여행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제 집안에서 조용히 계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훈련 중에 있는 분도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가만히 있지 말고 그대로 그 자세로 있지 말고 이제 주님과 함께 함께 가자는 거예요. 함께 일어나서 나가자는 거예요. 11절에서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그렇습니다. 이제 이것은 11절부터 12절까지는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봄이 되었다는 거예요. 때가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차네. 무슨 때가 찼을까요? 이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기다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훈련받은 모든 것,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교육받은 모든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일어나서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외치자는 거예요. 말하자면 마지막 때가 되어가고 있는 이때에 나팔을 불자는 겁니다. 예수님 다시 오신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께서 이제 오십니다. 우리 깨어 일어납시다. 그리고 이제 정말로 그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준비해야 될 영과 온 몸과 혼이 다 흠없이 보존되도록 우리는 다 모든 것 지금까지 잘못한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 것 다 회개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깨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감사함으로 기다리며 인내하며 참으며 정말 주님 오실 날을 위하여서 준비하는데 그냥 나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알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가자. 밖으로 나가자 그랬어요. 이제 마가복음 17장 20절에도 보면 뭐라 그랬냐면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그때 성령께서 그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과 기적이 마구마구 나타났다고 그랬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여태까지 훈련받고 배웠고 알고 있는 것으로 가만히 주저앉아 있으면 아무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우리 주님이 빨리 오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연마하고 훈련받았고 정말로 기다렸던, 사랑하면서 기다렸던, 인내했던 그 모든 것들을 총동원해서 이제 주님을 따라서 성령님과 함께 이제 우리가 주님 오심을 준비시키는 이런 신부의 준비를 시키는 그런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는 봄을 말하는 것이지만 봄은 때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가 됐다는 겁니다. 어떤 봄이냐 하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하는 사계절 중에 하나인 봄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실 때 이 세상이 정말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그런 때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정말 이제 여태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못된 버릇 아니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깨끗한 심령이 되도록 회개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나와 함께 나가자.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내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여태까지 전하지 않았던 이 아가서를 가지고 같이 주님과 함께 지금은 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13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랬습니다. 여기서 무화과 나무가 나오고 포도나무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또 감람나무가 있죠. 이렇게 이런 나무들은 이스라엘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무화과 나무에 푸른 열매가 익었다는 거는 이스라엘이 그만큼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 이제 정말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하고 있고, 이런 이스라엘의 변화, 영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그랬습니다. 포도나무도 역시 이스라엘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지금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고 방언도 하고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때에 우리는 가만히 있지 말고 우리도 이와 같이 외치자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영적인 이스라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과 똑같이 동일하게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 감람나무, 올리브죠. 올리브나무. 이 나무들은 다 열매를 맺는 나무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잎만 무성하지 말고 열매를 맺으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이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겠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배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정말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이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은사도 나오고 또한 이제 우리 자신이 정말 기쁨을 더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농부라 하셨고 농부는 열매를 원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열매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한 여러분에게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그렇게 준비된 너희들아, 이 어여쁘고 사랑스러운 너희들아, 이제 나와 함께 나가서 이 세상에 나가서 외치자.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 다시 오실 거라고. 이와 지금같이 힘들고 어렵고 정말 그러한 세상에서 소란스럽고 혼란이 정말 가득해 있는 이런 세상에서 고민하지만 말고 염려하고 근심만 하지 말고 이 기쁜 소식을 나가서 전하자. 지금 이렇게 촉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14절의 말씀입니다. 14절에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이랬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은 무엇을 말할까요? 정말 여러분들이 주의 제자들이 또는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기독교 생활 이제를 믿으면서 예수 믿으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성경 배우고 새벽부터 밤중 철야도 하고 새벽 기도도 하고 성경 말씀 읽고 교회에서 수많은 훈련을 받았지만 또 그거보다 더한 선교사나 전도자나 그 다음에 이제 주의 종들은 아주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더 여러분보다 더 강력한 그런 훈련을 받으면서 이제 은둔하며 이제 숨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기다리고 오랫동안 기다리고 외로운 싸움을 하면서 훈련을 받고 있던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말하자면 지금 감추었던 만나를 준비하는 전하고자 하는 이런 사람들은 이 말씀을 배우는 게 지금 배우는 것이 아니라 벌써 수십 년 전에 배웠어요. 근데 이 때가 되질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정말 오랜 시간, 긴긴 시간, 지루한 시간 인내하면서 이 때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훈련받은 그 사람들을 말하기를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거하는 나의 비둘기야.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비둘기야 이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제 나오라는 거예요. 여태 은둔 생활하고 있었고 그렇게 훈련만 받고 있었지만, 그리고 환난과 인내하면서 환난을 당하고 있었지만, 많은 역경과 고난 속에 있었지만 이제 나와서 네 얼굴을 나에게 보여줘라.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얼굴을 보여달라는 건 나와서 마음껏 이제 복음을 전하고 외쳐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네 얼굴을 보게 하라. 그 다음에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소리가 바로 주님이 듣기 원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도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전한다면 이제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나의 어여쁜 자야, 이제 네 얼굴을 보여달라 그러고, 네 얼굴은 아름답다 그러고, 네 소리는 부드럽다, 달콤하다 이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꿀이라고 그랬고 꿀송이 같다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꿀송이 같은 말씀을 전하는데 감추었던 만나 중에서 하기 때문에 더 꿀송이 같이 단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너희는 나와라. 나와 함께 가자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이제 동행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 소리는 너무너무 부드럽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부드럽다는 거는 이제부터는 막 거부하지 않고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자기 것으로 삼아서 꿀같이 먹어서 꿀같이 달콤한 말씀으로 받아서 이것이 여러분 안에서 소화가 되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전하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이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말씀을 먹은 자는 반드시 또 이 말씀을 이제 전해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너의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팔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 초림하실 때 이제 나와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이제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막 이렇게 외쳤던 것처럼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성령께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면서 감추었던 만나로 감춰 놓으셨었어요. 그러는데 이 말씀을 이제는 꿀같이 받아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세례 요한은 초림을 외쳤지만 이제 솔로몬은 그때 하나님이신 지혜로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복음 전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는 세례 요한같이 우리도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령의 소리, 이 소리를 이제 외쳐야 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같이 우리도 우리는 나팔이라고 그랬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그랬고, 이제 마지막 때에 이제 감췄던 만나를 전하는 것은 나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어야 되는 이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얼마나 타락하고 이 세상이 얼마나 살기 힘들고 이 세상이 얼마나 흔들리고 혼란이 충만할지라도 <laughs> 혼란이 충만한 게 아니라 혼란이 아주 혼돈과 혼란이 가득할지라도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이 기쁜 소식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주님과 함께 외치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 말씀으로 이제 여러분에게 주님의 말씀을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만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10절부터 14절까지 설명한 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어주시고 같이 합독하시면서 마치겠습니다. 10절, 아가서 2장 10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거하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주님은 우리가 나가서 이 복음을 외치기를, 이대로 살면서 이대로 외치기를, 다른 사람에게도 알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왜 이 말씀을 오늘 이제 아가서를 하면서 1장부터 하지 않고 2장에 있는 이 말씀을 먼저 드렸느냐 하면, 이와 같이 때가 되었다는 거. 때가 참에 이제 주님의 오실 때가 참에 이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함께 다 같이 일어나자는 겁니다. 그래서 똑바로 들으시고 잘 들으시고 이제 그런 다음에 정말 여러분들이 이걸 반복해서 또 이걸 듣고 듣고 들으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도 전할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오늘 2장 3절 10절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1절부터 아니 1절부터가 아니라 1장에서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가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아가서 1장에서 8장까지 있죠. 그 전부가 다 8장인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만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가서를 감추인 만나라고도 했고 이 아가서 안에는 봉한 샘, 덮은 우물, 잠근 동산이 나옵니다. 근데 덮은 우물은 우물이나 봉한 샘이나 잠근 동산이나 이건 다 뭘 말하느냐 하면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 우물, 그 샘물에는 무엇이 들어있어요? 샘물이 들어있어요. 생수가 들어있는 거죠. 그 생수는 너무나도 우리에게 필요한 정말 영생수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생으로 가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되고 들어야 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성령께서 이 말씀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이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항상 주님께 내 사랑하는 자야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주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성령께서 이 말씀 말씀마다 이제 다 깨달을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